부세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포주공 사 단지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올해 마지막으로 분양되는 고분양 아파트 단지가 될 듯한데요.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입니다. 청약 조건 판단 기준일이고요. 입주 예정일은 이십삼 년 이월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입주자 선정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고요. 특별 공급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오 년까지 전매가 제한되어 있고요. 예비 입주자는 일반 공급, 특별 공급 대상 주택 세대의 오백 퍼센트를 선정하게 됩니다. 공급기호 살펴보겠습니다. 공급 위치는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 개포주공 사 단지 백팔십구 번지 일 원이고요. 공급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 최고 삼십오 층, 총 삼십오 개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공급 세대는 총 삼천삼백칠십오 세대고요. 일반에게 공급되는 것은 이백오십오 세대입니다. 일반 공급은 이백삼십이 세대, 신혼부부 열한 세대, 노부모 두 세대, 다자녀 특별공급 다섯 세대, 기관추천 다섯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각 타입별 일반 공급, 특별공급, 공급 가구수입니다. 이 내용 좀 참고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신혼부부, 다자녀가구, 노부모부양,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사 호 타입부터 분양가 구억이 초과되기 때문에 삼 구 타입에서만 공급이 되는데요. 글쎄요, 다자녀가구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상급 타입이 좀 의미가 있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청약하시는 분이 있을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계속해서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 평균 분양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당 사천칠백오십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삼 구 타입 같은 경우는 최저 칠억 삼천에서 최고 팔억 삼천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 호 타입부터는 분양가가 구억이 초과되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 구 타입 같은 경우는 최저 십일억 삼천에서 십이억 사천구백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사 타입은 일억 오천칠백삼십 정도로 분양가가 책정이 되어 있고요. 일이사 타입 같은 경우는 최저 이십억에서 예, 최고 이십일억까지 분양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약금은 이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은 이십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타입별, 층별 분양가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칠팔 타입, 뭐 팔사 타입, 일일사 타입 각 층별 분양가입니다. 참고로 이번에 십이십육 부동산 대책이 발표되면서 시가 십오억 초과일 경우에는 주택담보대출이 금지가 되어 있죠. 이 내용으로 보면은 십오억이 넘는 칠팔 타입 일부 타입하고 팔사 타입 이상을 분양받는 분들은 중도금 대출뿐만 아니라 주택담보대출도 받을 수 없게 될 수 있다는 거 내용 참고하시고요. 십이십육 부동산 대책 관련해서 조만간 대출 관련 내용도 올려드릴 텐데요. 이미 뭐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관련 내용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이 내용 한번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청약 조건 알아보기 전에 민간 분양 아파트 기본적으로 좀 따라다니는 내용이 있습니다. 청약 가점제, 그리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 뭐 신혼부부 특별공급 기준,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배점표, 그리고 분양 청약할 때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규정하고요. 분양권이 있을 때 주택 소유 간주 규정, 그리고 소형 저가주택에 해당하면은 무주택 조건으로 청약이 가능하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참고로 소형 저가주택은 특별공급은 해당 사항이 없고요. 요 관련 내용은 제가 별도 영상들 다뤄놨으니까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요거 필요하신 분들 좀 참고로 보시면은 분양 청약할 때 참고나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다음으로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 청약통장 예치금 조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해서 팔십사 타입까지 청약하시는 분들은 서울 거주자분은 삼백, 인천 거주자분은 이백오십, 경기도 거주자는 이백만 원 조건을 만족하셔야 청약통장으로서 일 순위 조건에 해당하고요. 백이 타입 같은 경우는 전용면적 백이 점 칠 정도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백이 제곱미터 초과에 해당되기 때문에 서울 계신 분은 천만 원, 인천 계신 분은 칠백만 원, 경기도 거주자는 사백만 원 청약통장 예치금 조건을 만족하셔야 일 순위 조건에 해당하게 되고요. 일일사 타입 같은 경우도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 기준이기 때문에 예, 같은 조건으로 청약 예치금 조건을 만족하시면 됩니다. 먼저 특별공급 청약 관련 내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고요. 혼인기간 칠 년 이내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을 만족하시면 됩니다. 이건 제가 별도 영상 다뤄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고요. 청약통장은 주택청약 종합저축, 청약예금, 부금, 가입기간 육 개월 이상, 앞서 말씀드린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조건을 만족하시면 되고요. 소득 기준은 외벌이일 경우에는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수별 월평균 소득 기준에 백이십 퍼센트 이하에 들어야 되고요. 배우자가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백삼십 퍼센트 이하 조건에 해당돼야 됩니다. 가구원수별 월평균 소득 기준이고요. 이렇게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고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일 순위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혼인관계에 있는 배우자 사이에서 미성년 자녀가 있는 분이 일 순위에 해당하고요. 자녀가 없거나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전에 주택을 처분 후에 무주택 기간이 이 년이 경과됐으면은 이분들은 이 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우선 공급 같은 경우는 신혼부부 특별공급 세대수의 그러니까 칠십오 퍼센트를 소득 기준이 적은 분들한테 먼저 배당이 되게 되고요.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우선 공급 낙첨자분들이 합류를 해서 소득 기준이 높은 분들하고 같이 경쟁을 하게 됩니다. 동순위에서 경쟁이 발생될 경우에는 서울시 일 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이 되고요. 여기서도 같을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분들한테 공급이 됩니다. 자녀수도 같을 경우에는 추첨의 방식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관련 내용은 제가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기준부터 우선공급, 당첨자 선정 방식 관련 내용 별도로 다뤄놓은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다자녀가구 특별공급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고요. 만 십구 세 미만의 직계자녀 세 명, 태아가 포함됩니다. 이상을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을 만족하시면 됩니다. 청약통장은 가입기간 육 개월 이상 경과가 되고요. 앞서 말씀드린 지역 면적별 예치금 조건 만족하셔야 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 관련 내용 별도로 다뤄놓은 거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고요. 당첨자 선정 방식입니다. 일단 오십 퍼센트는 서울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공급이 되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서울 일 년 미만 경기 인천 거주자한테 공급이 됩니다. 동순위에서 경쟁이 발생될 경우에는 다자녀 가구 배점 기준표가 있습니다. 총 백 점 만점입니다. 이 배점 기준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되고요. 배점 기준표 관련해서도 제가 별도 영상 다루는 게 있으니까 처음 오신 분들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도 점수가 같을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분한테 배당이 되고, 자녀 수도 같을 경우에는 나이가 많은 분한테 공급이 우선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노부모부양 특별공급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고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 존속입니다. 배우자의 직계 존속도 포함하고요. 삼 년 이상 계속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여기는 세대주 조건을 만족하셔야 합니다. 청약통장은 청약종합저축, 예금, 부금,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이 경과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조건을 만족하시면 됩니다. 우선 공급은 서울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이 되고요. 동순위 경쟁 시에는 이렇게 청약 가점제 방식으로 겨-, 점수를 계산하게 됩니다. 청약 가점제 관련해서는 제가 별도 영상 달아놨고요. 이 내용 참고하시고, 노부모부양 특별공급 청약 가점제 무주택 기간을 계산하게 될 때는 일반공급 가점제 기준하고 좀 다른 방식으로 적용이 됩니다. 부양하고 있는 부모님이 주택을 보유하고 있었을 경우에는 그 해당 기간은 무주택 기간에서 제외를 시켜야 되고요. 관련 내용은 제가 다자녀 가구 배점 기준표 할 때 잠깐 언급을 드렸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내용 한번 참고해서 보시고요. 다음으로 일반공급 청약 자격 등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서울, 인천 거주자에 해당하고요. 만 십구 세 이상 조건을 만족하면 청약 자격 조건에 해당이 되고요. 일 순위 자격 요건입니다. 일단 세대주 조건 만족하셔야 되고요. 무주택자는 가점제, 일 주택자는 추첨제 대상으로 청약이 되게 됩니다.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는 세대에 속해야 되고요. 또한 동일 세대에 재당첨 제한을 받는 분이 계시면은 이런 분들도 일 순위 자격 요건에 해당되지 않게 됩니다. 청약통장 조건입니다. 청약예금, 청약부금, 청약부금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만 해당됩니다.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앞서 말씀드린 예치금 조건 만족하셔야 청약통장으로서는 일 순위 조건에 해당하게 됩니다.
개포주공 사 단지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 일반공급 공급 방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추첨제 오십 퍼센트, 가점제 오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청약 관련해서 참고하실 부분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무주택 조건이라고 하더라도 과거 이 년 이내에 가점제로 당첨된 세대에 속하신 분은 이런 분들은 추첨제로 청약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가점제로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되게 되면은 부적격 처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용 꼭 참고하시고요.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될 때는 공급세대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이 되고요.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하고 일 주택 처분 조건 청약자에게 우선 공급이 됩니다. 일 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해서 당첨되신 분은 입주 가능일부터 육 개월 이내에 해당 주택을 꼭 처분해야 된다는 거, 예, 내용 알고 계시고요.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입주자 조치 가입기간 점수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관련 내용 제가 별도 영상 다뤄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계산하실 때 한번 참고하시면은 청약 가점제 계산하는데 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다음으로 청약 신청 관련 내용입니다. 특별공급 신청은 이천이십 년 내년 일월 이일 목요일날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일반공급 일 순위 같은 경우는 서울시 일 년 이상 거주자로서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 날 다음날 청약 접수를 하게 됩니다. 일 순위 기타 지역은 서울 일 년 미만 경기 인천 거주자에 해당하게 되는데요. 이건 다음날 일월 육일 날 청약 접수를 하게 되는데 일 순위에서 마감이 되면은 다음날 청약 접수를 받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내용 좀 참고하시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삼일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공급, 특별공급, 예비 당첨자, 동호수 발표까지 모두 이날 발표가 되고요. 서류 제출은 이십 년 일월 사일부터 십사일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까지 서류 제출하고 심사를 하게 됩니다. 계약 체결은 이십 년 일월 이십팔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견본주택은 서울시 강남구 영동대로 삼일구 번지 일 원에 있고요. 가까운 지하철역은 서울 이 호선 삼성역 근처로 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단지 배치도입니다. 일 동부터 총 삼십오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일 동에서 십 동, 이번에 공급되는 공급 가구 수를 색칠해 놨다고 보시면 되고요. 십일 동에서 십오 동, 십육 동에서 이십 동, 사백이십일 동에서 사백이십오 동, 사백삼십 동, 그리고 사백삼십일 동에서 총 삼십오 개 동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호수 배치도 참고하시고요. 이 평면 정보는 별도로 홍보 영상이 있어서 제가 별도로 편집해서 올려드렸습니다. 각 타입별 평면도 내용뿐만 아니라 실내 인테리어 부분 관련 내용도 같이 올려드렸으니까요. 별도로 올려드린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매 제한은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입주자 선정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고요. 특별 공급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오 년까지 전매가 제한됩니다. 전매 제한 기간 동안에 불법 전매를 하게 되면은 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대상에 해당이 되고요. 적발 사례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 동안에는 전매를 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당첨이 되시고 부부 공동명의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부부 공동명의 관련해서 절차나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런 내용 별도로 다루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 이 해당 영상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중도금 대출입니다. 중도금 대출 같은 경우는 분양가 초과 같은 경우는 중도금 대출이 실행이 되지 않죠. 그런데 분양가 구억 이하, 여기는 상구 타입이 좀 해당이 되겠네요. 상구 타입만 유일하게 분양가 구억 이하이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실행이 될 거고요. 나머지 타입은 다 분양가 구억 초과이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실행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도금 대출이 실행된다고 하더라도 개인 소득 그리고 개인 주택 소유 여부, 뭐 대출 유무에 따라서 중도금 대출이 축소되거나 제한적일 수 있다는 거 내용 참고하시고요. 관련 내용은 제가 여기 별도 영상 다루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 참고하시면은 중도금 대출 가능 여부 좀 판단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리라 보고요. 앞서서 말씀드렸죠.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으로 십오억 초과 같은 경우는 주택담보대출이 전면 금지된다는 거. 지금 칠, 팔 타입 같은 경우도 여기 십오억이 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상 아파트 분양을 받으시는 분은 향후에 준공이 되고 잔금을 치를 경우에도 주택담보대출의 제한을 받는다는 거, 이 내용 꼭 참고하시고요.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 관련해서 제가 항목별로 별도로 내용 다루는 게 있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내용 참고하시면은 향후 부동산 정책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예상하는데 좀 참고가 되리라 봅니다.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면서 그동안 잠잠했던 로또 분양이라는 프레임이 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로또 분양 아파트가 될지 세금 로또 아파트 단지가 될지 결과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제 개인적으로는 후자에 해당된 세금 로또 분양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론에서 얘기하듯 로또 분양이라는 말만 듣고 무리하게 분양을 받거나 이렇게 투자를 하셨다간 나중에 보유하는 동안 적잖은 세금을 계속 부담하면서 실속은 차리지 못하고 던져버리고 싶은 분양 아파트가 될 수 있다는 거, 이 점도 유념하셨으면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 내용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람의 십 분 청약 이야기였습니다.